안녕하세요, 민트.
미니미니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가짜 상처 만들기를 할 건데요. 이런 식으로 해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거 맞춰 눌러봐. 카메라 눌러봐. 초점 맞춰주게. 이렇게 만들기를 할 거예요. 준비물은 종이, 우리는 손에다가 안 하고 종이에서 할 거라서 종이와 중성펜, 연필, 검은색, 딱풀, 지우개.
이, 중성펜, 연필, 네, 볼펜 검은색, 그다음에 딱풀, 지우개.
먼저 여기다가 검은색 중성펜을 이렇게 칠해주세요. 네, 이렇게 칠해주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검은색으로 칠해주세요. 이렇게 검은색을 덮어써줍니다. 그리고 다시 이 중성펜으로 칠해줍니다. 이렇게 덮어 씌워줍니다. 그 다음에는 풀로 칠해줄 건데요. 풀로 연고 표현을 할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되고요. 딱 풀을 준비해주세요. 투명풀도 됩니다. 네, 풀이 좀 더러워서 이만큼만 뽑아주시고요. 자기가 할 연고의 만큼 띄워주세요. 네, 저는 이 정도만 할 거예요. 보이시면 이 정도 다가 발라주세요. 연필이 묻는 거는 종이라서 이렇게 계속 해주세요. 네, 이렇게 바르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런 식으로 둥글게 이렇게 됩니다. 마르시면 이렇게 얘를 만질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끝났습니다. 가짜 상처 만들기가 이런 식으로 됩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민트
미니미니입니다.
미니미니였습니다. 네, 바이.